표 위에 있는 셀에 제목을 만드는 경우가 있죠. 셀 안에 텍스트를 넣고 제목으로 만드는데요. 이런 제목을 일단 삭제를 하고 셀의 높이를 키운 다음 삽입에 들어가서 도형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러가지 도형 형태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으로 제목의 도형을 만듭니다. 드래그 하면 되죠. 그런 다음 이 안에 제목을 입력합니다. 오른쪽에 있는 텍스트 채우기에서 색 지정하고 흰색으로 지정한 다음 일정표라고 입력을 합니다. 일정표를 지정한 다음 홈에 가서 글꼴 크기 조정하고 가운데 정렬, 사이를 벌려주고 그 다음에 진하게, 그 다음에 글꼴을 지정해 줍니다. 제목을 입력한 다음에 간략하게 손을 봅니다. 다시 글씨 크기를 약간 도형에 맞춰서 키워주고요. 그리고 크기를 조정합니다. 도형 효과를 줍니다. 그림자를 넣어보죠. 마음에 드는 그림자 유형을 지정해주면 그림자 형태가 나타나고요. 다시 설정한 상태에서 도형 효과에서 입체 효과로 지정합니다. 원하는 입체 효과 지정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도형을 설정한 다음 도형 효과에서 네온 효과, 뒤에 바탕색이 들어가는 네온 효과 지정합니다. 도형을 이용해서 제목을 만들어 봤습니다. 도형으로 제목을 만든 다음 도형 안에 있는 텍스트는 서식에 있는 워드아트 스타일에서 원하는 것으로 지정을 해주면 됩니다. 종류가 다양하니까 설정을 해서 미리 보기 하고 결정을 해주면 됩니다. 한번 보죠. 다시 설정을 하고 워드아트 스타일에서 다른 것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텍스트를 결정했습니다. 엑셀표에 도형을 이용해서 제목을 만들어 봤습니다.
행의 길이가 긴 데이터베이스에서 밑으로 쭉 내리면 표 제목을 볼 수가 없습니다. 제목을 보면서 작업을 해야 될 경우에는 제목 밑에 사행을 지정합니다. 그리고 보기에서 틀 고정을 클릭합니다. 틀 고정. 그럼 제목 밑에 선이 생겼습니다. 스크롤을 이용해서 밑으로 내리면 표 제목과 내용을 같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면 되겠죠. 틀 고정에서 취소하면은 틀 고정이 취소가 됩니다. 그리고 첫 번째 행을 무조건 고정하려면 첫 행 고정을 클릭해주면 첫 번째 행을 자동으로 고정이 된 상태에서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뿐만이 아니고 내가 원하는 행, 이 행을 틀 고정하고 싶다면 그곳에 지정을 한 다음 틀 고정을 해주면 내가 원하는 행까지 틀 고정이 돼서 그 밑에 부분을 보면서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취소 누르면 틀 고정이 해제가 되겠죠. 이번엔 열이 긴 데이터베이스에서 틀 고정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오른쪽 끝이 보이죠? 제목은 안 보이지만 A열이 제목인데요. 이 A열이 보여야 하니까 B열을 지정합니다. 그리고 보기에서 틀 고정합니다. 틀 고정 설정하고 밑에 있는 스크롤바를 오른쪽으로 잡아당깁니다. 그럼 A열에 있는 선을 경계로 해서 내용을 볼 수가 있죠. 제목을 보면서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틀 고정에서 첫 열 고정은 무조건 첫 번째 열, A열이죠. A열을 설정해 주는 것이니까 같은 방법으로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틀 고정 취소를 눌러주면 틀 고정이 해제가 됩니다. 분기별 영업팀 매출표입니다. 표 제목 빈 셀에 숫자로 일 사분기부터 사 사분기까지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이곳을 병합을 합니다. 그럼 먼저 일 사분기 셀에 병합하고 채우기 핸들로 사 사분기 셀까지 드래그 해줍니다. 그리고 일 사분기 셀에 입력해보죠. 일 슬래시 사 이렇게 입력하면 일월 사일로 입력이 바뀌죠. 내용이 바뀌기 때문에 다시 지우고 apostrophe 일 슬래시 사 그 다음 옆으로 이동합니다. apostrophe 이 슬래시 사 옆으로 이동합니다. apostrophe 삼 슬래시 사 apostrophe 사 슬래시 사 일 사분기부터 사 사분기까지 입력을 해봤습니다.
분기별을 숫자로 입력할 때는 꼭 앞에 apostrophe를 입력하고 숫자 일 슬래시 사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야 됩니다. 표 맨 왼쪽 셀에 대각선을 긋고 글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셀 안에 더블 클릭을 해서 커서를 만들면 글을 입력하라는 뜻이기 때문에 글 외에 다른 기능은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위에 제목을 보면 색이 나타나지 않는 게 기능을 사용할 수 없다는 얘기죠. 일단 커서를 놓고 성명, 부서, 항목이라고 입력합니다. 그 다음에 엔터를 치게 되면 두 번째 셀로 넘어가기 때문에 셀에 두 줄을 만들려면 Alt와 엔터를 칩니다. 그런 다음에 밑에 번호라고 입력합니다. 그리고 항목이 오른쪽 정렬을 시켜줘야 하는데요. 그렇게 되면 번호까지 같이 따라오니까 조금 다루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항목 번호를 처음에 왼쪽 정렬로 원상태로 돌려놓습니다. 그리고 항목 앞에다가 커서를 놓고 스페이스바로 눌러서 오른쪽으로 이동시켜 줍니다. 번호 약간 움직여 주고요. 그 다음에 대각선을 그어야 합니다. 커서를 그 안에 넣으면 대각선 기능도 작동하지 않습니다. 색깔이 안 보이죠? 그래서 커서를 밖으로 빼고요. 오른쪽 눌러서 셀 서식을 해도 글을 입력하라는 기능만 나오지 셀 서식, 대각선 기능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커서를 밖으로 빼고 클릭만 한 상태에서 테두리 기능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보면 대각선 기능을 찾습니다. 없습니다. 대각선 기능이. 그러면 테두리 그리기가 있습니다. 클릭하면 연필이 나옵니다. 그러면 셀 맨 왼쪽 위에부터 클릭해서 드래그 합니다. 오른쪽 아래까지 선이 만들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대각선을 만들면 됩니다. 첫 번째로 제목을 가로 상태에서 병합을 해보겠습니다. 지역에 있는 강남 지역, 이것을 모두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을 해보겠습니다. 텍스트는 가운데 상태를 유지하고요. 범위를 지정한 다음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클릭하면 됩니다. 가로 상태에서 합치기가 되고요. 옆에 있는 지역명도 마찬가지로 클릭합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텍스트가 한 개만 남고 두 개는 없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냥 무시하고 확인 눌러주면 됩니다. 나머지도 마찬가지 확인 눌러주면 되고요. 이미 합친 거와 합치지 않은 것, 이것도 같이 지정을 한 다음 여러 번 눌러서 확인을 눌러주면 합치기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행의 텍스트가 가로로 있는 상태에서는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을 클릭해주면 병합이 됩니다. 두 번째로는 텍스트를 세로로 가운데 정렬 맞춤 해보겠습니다. 먼저 범위를 지정한 다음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을 해줍니다. 그리고 셀에 대고 오른쪽 눌러서 셀 서식으로 들어갑니다. 탭 중에서 맞춤 탭을 클릭하고 방향이 있습니다. 방향에서 세로 텍스트 클릭하고 확인 눌러주면 텍스트가 세로로 만들어집니다. 텍스트 사이는 커서를 놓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주면 사이가 벌어지겠죠. 그리고 너비가 좀 넓어 보이니까 열의 너비를 좁혀주면 됩니다. 그러면 보기가 조금 더 낫죠. 지역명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병합을 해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병합을 하고 열의 너비도 조금 줄여주는 게 보기가 낫죠. C와 D 사이에 대고 너비를 좁혀주면 됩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